최준용 선수와 함께 정창영, 라건아, 송교창, 이근휘 선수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안영준 선수를 필두로 최원혁, 자밀 워니, 최부경, 오재현 선수가 추격합니다.
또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원정팀 에스케이가 먼저 공격권에 가져갑니다. 워니 한손 슛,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반대편 갈라주는데 스틸 나옵니다. 이근휘의 스틸, 그리고 자유롭게 득점에 가져갑니다. 최부경 돌파합니다. 삼 초 남았습니다. 스핀 이후에 fade away 들어갑니다. 다시 워니, 아, 잘 잘라 들어간 최부경을 봅니다. Kick out 오픈 자밀 워니 석점. Kick out 오재현 날려보냈습니다. Mid-range jumper. 네, 그렇죠.
본인의 노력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리바운드 안 들어갔고 라건아가 밀어넣습니다. 송교창 빠르게 앞쪽으로 날아오릅니다. 정창영 득점. Bumping tough shot and one 자밀 워니.
원이네요.
예, 라건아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개인 반칙.
있습니다.
아하. 자, 공 살아있고 최준용이 쏩니다. 석점. 예. 김선형 들어가 있는 에스케이입니다. 최부경 fade away 들어갑니다.
아,
코너 석점 실패. 리바운드 라건아 putback 득점 and one.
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 거기다가 상대에게 굉장히
보내줍니다. 스핀 그리고 floater 자밀 워니 티비 들어갑니다. 최부경. 김선형이 달립니다. Kick out 송창용 오픈 림 조준 석점.
힘이다.
top에서의 포물선 송교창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라건아 지켜냅니다. Putback 득점. 그리고 이렇게 두 팀의 일 쿼터가 끝내 끝이 났어요.
원희에게 갔을 때 받아먹는 득점이었다는 점, 정말 팀플레이에서 나온 득점이거나
네. 허 사이패스 워니 bumping. 아, 지금은 오세근을 기가 막히게 봅니다. Block shot, block shot. 그리고 속공 전개 송창용 마침표를 찍습니다.
좋죠.
예. 자, 작전 타임 이후에 KCC 공격입니다. 허웅의 포물선 석점. 자, 안쪽으로 워니 스핀 이승현을 이겨냅니다. 자밀 워니 왼쪽 사십오 도 그대로 쏩니다.
자,
송교창 석점.
까주는 원희의 영리한 모습도 있었고요.
Spin move kick out catch and shot 송교창 석점. 이번에 김선형이 달립니다. 김선형의 tough shot. 와!
와! And one으로 연결시키는 김선형의 서커스 같은 슛. 와, 진짜 스틸 부분은 일 점 칠 개로 리그 사 위.
예.
뭐 여러 부분에서 에스케이에 지탱하는 힘이 되고
오 초 워니 워니 turnaround. 와. 오세근 수비 달고 들어갑니다. 한손 슛 림 통과.
되는지 안 되는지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스핀 이후에 최준용 선수의 점퍼 and one.
와우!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자유투 성공률 한번 볼까요?
깔끔하게 집어넣습니다. 최준용 존슨을 기가 막히게 봅니다. 사바의 클라스 득점.
와!
다시 워니 두 명 사이 과감하게 훅 shot 자밀 워니.
화를 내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laughs>
자, 허웅의 포물선입니다. 석점!
One count trap을 선택한 케이씨씨예요.
리턴. 자, 공이 계속 돕니다. 오세근 석점! 네. 마치 축구로 치면 약간 티키타카의 느낌이었어요. 엘보 점퍼 최준용 뱅크 shot 득점.
자, 지금은 또 트랩을 안 가고 있습니다.
워니 파고듭니다. 와, 자밀 워니 샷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안영준. 자, 그리고 그리고 허웅. 오우. 자, 삼 쿼터 시작됐습니다. Handoff 오재현. 안쪽 들어와서 mid-range jumper 깔끔합니다. 존슨 스크린. 자, 기가 막힌 삼 자 패스 그리고 골밑 득점 하면서 알리제 존슨 선수가 추가 자유투를 가져갑니다.
와! 자, 저렇게 전진하는 패스, 어드밴스
잘라 들어가면 이호연 다시 외곽 와이드 오픈 쏩니다. 석점.
씩 바꾸고 있는 느낌입니다.
허웅 돌아 들어갑니다. Floater 연속 득점 허웅.
자, 스위치에 이은 스크램 스위치라고 있는 에스케이.
송교창 스핀 무브 그리고 돌진합니다. 득점.
는 케이씨씨고요.
계속되는 템포 푸시입니다. 송교창 존슨 활용합니다. 골밑 득점.
자, 스위치에 다시 스위치로 대응하는데
야, 지금은 올라갈 때 반칙이 나옵니다.
하고 있는데, 자, 경기당 이십구 분 이십팔 초를 뛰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비 성공 케이씨씨 빠르게 앞쪽으로 존슨 존슨 다가갑니다. 속공 득점. 수비 성공이에요. 빠르게 앞쪽으로 이호연 건네줍니다. 송교창 득점. 리바운드 자밀 워니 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워니 득점.
케이씨씨 쪽에 있습니다. 다시 이 흐름을 돌려와야 되는 에스케이.
예.
이 흐름을 놓치기 싫은 K를
외곽으로 허웅 날려보내면서 자유투라인 floater.
가장 잘 쓰는 팀을 상대로 floater로 하고 있습니다.
러닝 floater 자밀 워니가 보여줍니다. 허웅 안쪽 이호연 잘라 들어갑니다. Block shot block shot 트레일러 최부경 몸에 붙이면서 block shot 최준용.
와!
자, 최준용 노로 패스. 와, 워니 휘슬.
와!
자, 김선형의 스틸, 김선형의 스틸 그리고 반짝입니다. 사브에.
와! 조금 좋지 않아 보이네요. 아, 지금은 많이
아, 그 전에 김선형 선수의 득점 장면인데요. 송교창, 최준용 수비 달고 들어갑니다. 사업샷 반칙.
야투 성공률과 올 시즌은 삼 점 성공률은 솔직히 좋지는 않습니다.
음.
하지만 이런 중요한 스팟에서 공을 잡긴 했지만 아쉽게 성공은 안 됐고요.
송교창 템포 푸시 지금은 상대
와, 자, 이제 누가 본인의 다시 리듬을 먼저 가져올 수 있느냐.
사 초, 삼 초 워니 터프하게 밀고 들어갑니다.
와, 하고 있는 에스케이고요.
깔끔합니다. 송교창 시간 떨어져요. 쏩니다. 석점 에어 볼. 김선형 선수입니다.
자, 지금 two for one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왔어요.
다시 한번 워니 파고듭니다.
와우!
오세근의 부드러운 레이업 림 통과.
자, 이제 파이널 쿼터입니다. 홈팀 케이씨씨가 먼저 공격을 가져갑니다.
K입니다.
예. 바운드 패스 바로 쏩니다. 허웅! 다시 한번 허웅입니다. 퀵 쓰리! 와! 워니 수비하는 존슨, 한손슛, 자멜 워니, 림 통과. 스크린 받으면서 안쪽까지 파고듭니다. 몸을 비틀면서 최원혁 득점. 존슨. 타임아웃 이후에 케이씨씨 공격. 존슨의 floater 들어갑니다.
시기예요.
스핀 잘라 들어갑니다. 송교창 인사이드 득점. 흔들면서 오른쪽 파고듭니다. 스핀 그리고 fadeaway 최준용. 그리고 빠르게 앞쪽으로 존슨 behind back 드리블 쇼타! 살렸어요.
와, 이걸 또 살려내네요.
살렸어요. 그리고 워니 앞에 아무도 없어요. 워니 쇼타! 최원혁. 자, 시간 떨어져요. 워니 덥샷 일 초 남았는데 자멜 워니.
와,
최원혁이 오전에는 안 던져. 무슨 말인지 알지? 그다음에 우리 박스아웃에 전념하고. 박스아웃, 박스아웃. 박스아웃. 무조건 슬라이스가.
최원혁 그리고 림을 조준합니다. 최원혁! 최준용 스핀 무브 그리고 점퍼.
십일 득점에 구 리바운드에 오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자유투 이 구 득점. 스위치 최준용 림 조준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 파고들면서 floater 안 들어갔습니다. 외곽 송창용 shot clock 삼 초 먼 거리 쏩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
수에 대한 생각이 조금 나와야 될 시점입니다.
스텝 백 송교창 안 들어갔어요. 김선형 아 수비 성공이에요. 케이씨씨 등짐에서 들어갑니다. 존슨 한손 슛 안 들어갔어요. 리
상황을 잘 쓰면 네 번의 공격도 가능합니다.
김선형 floater 안 들어갔어요. 코너 워니 쪽으로 자유투라인 근처 spin move floater shot clock 오 초 안쪽 최준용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지금은 반칙. 자유투 이 구 최준용 안 들어갔어요. 어, 한손 슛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프롬 리바운드 리바운드 워니 그리고 최준용 송교창 쏩니다. 석점 짧았어요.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쏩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오늘 이 경기를 칠십칠 대 칠십사로 가져가네요.
자.